이번 영상에서는 네이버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일부터 칠월 이십삼일까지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차트 흐름과 수급 패턴, 기술적인 지표만 가지고 현재 위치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이버의 올해 상반기 주가는 그야말로 롤러코스터 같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사월 구일 장중 최저가를 기록한 이후 유월 이십삼일엔 이십구만 오천 원까지 급등했죠. 상승률만 놓고 보면은 약 육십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특히 유월 중순부터 불과 오 거래일 만에 십만 원 가까이 폭등하면서 시장에 관심이 집중됐고, 거래량도 같은 달 십팔 일에 약 오억 칠백만 주를 돌파하며 단기 매수세가 정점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이후엔 단기 고점 형성 후 강한 눌림 조정이 시작됐습니다. 현재가는 이십삼만 천 원으로 고점 대비 약 이십일 퍼센트 빠진 상황입니다. 상승분의 절반 이상을 되돌리는 흐름이 나온 셈이죠. 거래량도 눈에 띄게 줄어들며 현재는 수급이 다소 소강 상태로 들어간 모습입니다. 지금 구간은 단기 하락의 마무리 국면인지 아니면 추가 하락의 전조인지 그 판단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본격적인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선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차트에서는 오일선이 급격히 하락하면서 주가를 압박하고 있고 이십일선 역시 하락 반전된 상태입니다. 자, 반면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은 아직 우상향 중이며 중장기 추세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역배열 구간이 발생하고 있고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주가 위에서 눌림 저항선으로 작용 중입니다. 특히 현재 주가는 이십일선을 하향 이탈한 이후 지속적으로 아래에 머무르면서 상승 추세가 한 차례 무너졌다는 시그널로 해석됩니다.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동시에 하락하며 주가와 이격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점도 부담이 되는 요소입니다. 이격도가 과하게 벌어진 상태에서 강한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면 기술적으로는 육십일선까지의 되돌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엠에이씨디를 살펴보겠습니다. 네이버는 유월 말 이후 엠에이씨디와 시그널선 간 데드크로스가 발생한 뒤 하락 추세가 본격화되었습니다. MACD 히스토그램도 계속 음봉을 기록 중이며 하락폭은 점차 줄어들고 있지만 아직 반등 전환 신호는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지표는 현재 시점에서 반등을 예측하기보다는 아직 하락 에너지가 소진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보조 지표로 해석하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알에스아이 지표도 유의미한 시그널을 제공합니다. 고점 형성 당시 과매수 구간인 팔십을 돌파한 뒤 현재는 사십 이하로 내려온 상태입니다. 일반적으로 알에스아이가 삼십이에 가까워질 경우 기술적 매수 시점으로 보지만 네이버는 아직 중립 하단 구간에서 방향성을 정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즉 지금 위치가 단기 바닥일 수도 있지만 확신은 없고 반등 전환을 위해선 추가적인 수급 확인이 필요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번엔 볼린저 밴드를 보겠습니다. 주가는 상단 밴드를 강하게 돌파한 뒤 급격히 조정을 받으면서 현재는 중단선을 하향 이탈한 상황입니다. 특히 하단 밴드 근처까지 가격이 근접하면서 밴드 폭이 점점 넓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는 변동성 확대 구간으로 해석되며 급등 이후 하락 가속의 흐름이 아직 마무리되지 않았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이 시점에서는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지지를 받는지 여부가 중요해집니다. 거래량 흐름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상승 초입이었던 유월 중순엔 급격한 거래량 증가와 함께 주가가 수직 상승했지만 고점 형성 이후엔 거래량이 점차 감소세로 전환되었습니다. 특히 최근 오 거래일 동안은 거래량이 평균 이하 수준으로 떨어지며 매수세가 유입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거래량 구조는 일반적으로 매수 피로 또는 단기 조정 심리의 지속으로 해석됩니다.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거래량이 수반되지 않으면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에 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핵심 가격 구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재 네이버의 주요 단기 지지선은 이십이만 팔천 원입니다. 이 가격은 직전 조정 구간의 저점이자 최근 종가 기준으로 여러 차례 지지받았던 구간입니다. 만약 이 가격이 무너진다면 심리적 지지선은 이십이만 원 부근, 그리고 그 아래로는 육십일선이 위치한 이십일만 오천 원대까지도 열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단기 저항선은 이십사만 원이며 이 자리를 회복하지 못하면 박스권 하단이 계속 유지될 수밖에 없습니다. 좀 더 중기적으로 보면 이십육만 원이 전형적인 중간 매물대 구간으로 작용하고 있고 그 위에 있는 이십구만 오천 원은 유월 고점이자 강력한 심리적 저항선입니다. 이 자리를 넘기 위해서는 강한 외부 모멘텀이 필요하며 기술적 지표만으로는 돌파 가능성이 제한적입니다. 추세적으로는 현재 역배열 상태와 단기 하락 에너지가 함께 작용하고 있어 반등이 나온다 해도 일시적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가가 싸다는 기준보다는 추세가 돌아섰는가를 기준으로 접근하는 것이 합리적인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캔들 패턴 흐름도 잠깐 보겠습니다. 최근 출현한 캔들은 하락 장악형, 음봉 연속 형태가 많이 나타나고 있으며 강한 반등 신호를 보여주는 캔들 조합은 아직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윗꼬리가 긴 음봉이 반복된다는 점에서 매수세가 들어와도 힘있게 마감을 못 찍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구간에서 양봉 전환, 종가 고점 갱신이 이루어져야만 단기 반등에 신뢰를 둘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네이버는 사월 저점 이후 가파른 상승으로 시장 주목을 받았지만 유월 고점 이후 현재까지는 조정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차트상으로는 단기 하락 추세가 아직 유효하며 하방 압력이 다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반등 가능성은 존재하나 거래량과 캔들, 지표상의 명확한 전환 신호는 아직 부족합니다.
결국 지금 구간에서 중요한 것은 바닥 확인이냐 하락 연장이냐의 갈림길에 있다는 점입니다. 수급이 붙고 지지선을 회복한다면 단기 반등 시나리오를 열어볼 수 있고, 그렇지 않다면 육십일선까지 열어두는 게 보수적인 접근이 될 것입니다. 피피티 자료 보여드리기 전에 앞서 주식 투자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타이밍을 놓치고 손실을 반복합니다. 특히 분할 매수를 하면서도 전량 매수로 끝내고 마는 경우가 많죠. 처음에는 계획적으로 분할 매수하면서 들어갔지만 결국 그만큼의 타이밍을 놓쳐서 손해를 보게 되죠. 여러분, 분할 매수가 반드시 성공하는 전략이 아닙니다. 이걸 제대로 실천하지 않으면 타이밍 미스로 이어지고 결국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에 분할 매수를 할 때는 조금씩 나누어서 매수하면 안전하겠지라고 생각하고 시작하지만 결국 한 번에 전량을 다 사버리게 됩니다. 이게 바로 타이밍을 놓친 사례죠. 분할 매수의 핵심은 타이밍입니다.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시장 흐름에 맞춰 나누어서 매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분할 매수를 통해 한 번에 매수하지 않고 떨어지거나 올라가는 시장 흐름에 맞춰 매수 타이밍을 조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다 사버리고 타이밍을 놓쳐버리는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누가 추천해서 샀는데 손실이 나는 이유. 여러분은 주식 투자하면서 유튜브나 커뮤니티에서 종목 추천을 받고 그 종목을 믿고 매수한 적이 있죠. 문제는 이 추천들이 근거 없이 추천된 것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추천이 아닌 근거를 보고 매수해야 해요. 누가 추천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종목을 매수할 근거가 있냐는 점입니다. 차트 분석, 수급 분석, 세력의 움직임 등 이런 근거를 바탕으로 종목을 선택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추천 종목만 보고 매수하면 그 종목이 왜 오르는지, 왜 떨어지는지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 결국 손실을 보게 됩니다. 추천을 받을 때마다 그 추천에 대한 이유와 근거를 꼭 따져봐야 합니다. 손절 타이밍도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주식에서 손절 못하고 계속 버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오르겠지, 이렇게 기다리다 더 큰 하락을 만나는 경우가 많죠. 손절을 못하고 계속 기다리는 것보다 타이밍을 맞춰서 손절하고 더 나은 종목으로 갈아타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손절은 실패가 아니라 자본을 지키는 기술입니다. 주식에서 손절은 손실을 키우지 않게 해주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여러분이 손절을 두려워하지 않고 정확히 타이밍을 맞추어서 손절하면 그만큼 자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손절을 잘하는 사람이 장기적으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모든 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분할 매수, 근거 기반 매수, 손절 타이밍을 정확히 실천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런 분석을 혼자서 다 하기엔 시간이 부족하고 실전에서의 경험이 부족한 경우가 많죠. 그래서 중요한 건 실시간으로 제공되는 정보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 정보는 단순한 추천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매수할 때 필요한 근거와 타이밍을 명확히 제공하는 실전 전략입니다. 이 정보는 분할 매수, 세력 매집주 분석, 그리고 손절 타이밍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채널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뉴스와 커뮤니티에서 찾아볼 수 없는 정보입니다. 시장에서 누군가 몰래 세력을 모은 종목, 차트에서 나타난 중요한 신호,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등을 모두 제공해 드립니다. 지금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정말 간단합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세요. 그럼 제가 실시간으로 분석한 핵심 종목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에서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을 검색하시면은 실시간으로 종목 분석과 함께 매수 타이밍, 손절 타이밍 등 핵심 정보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추천 종목을 받는 게 아니라 그 종목을 분석하고 근거를 찾아보는 것입니다. 이 채널을 통해 여러분은 단순히 종목을 추천받는 것을 넘어서 왜 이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언제 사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근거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이제 선택만 남았습니다. 추천 종목만 보고 매수하는 방법과 근거 기반으로 매수하는 방법, 여러분이 그 선택을 제대로 한다면 더 이상 손실을 반복하지 않고 꾸준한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제 주식시장에서 자신감 있게 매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을 통해 매일 아침 실시간으로 핵심 종목을 받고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명확히 잡아보세요. 이 정보를 통해 여러분도 타이밍을 맞추고 분할 매수 전략을 제대로 실천하며 손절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수익을 쌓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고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에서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을 추가하세요. 실시간 분석과 매매 타이밍을 받는 방법을 통해 여러분도 오늘부터 수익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앞선 영상에서는 네이버의 차트 흐름과 기술적 분석에 집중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엔 그 연장선으로 지금 네이버를 둘러싸고 있는 핵심 이슈와 중장기적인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단순히 주가만 보지 않고 기업 본질과 환경, 정책 흐름까지 포함해서 전체적인 방향성을 가늠해 보는 시간입니다. 네이버는 단순한 아이티 플랫폼 기업이 아닙니다. 검색 기반의 포털 서비스부터 커머스, 클라우드, 에이아이, 콘텐츠, 그리고 글로벌 투자까지 여러 산업에 걸쳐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 복합 플랫폼 그룹이죠. 그렇기에 한두 가지 이슈만으로 전체 흐름을 판단하긴 어렵고 여러 축을 동시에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최근 네이버의 주가에 가장 큰 영향을 줬던 핵심 이슈는 단연 라인 야후재팬 통합법인인 엘와이의 재편과 지배구조 이슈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부터 이어져 온 이슈인데요. 일본 소프트뱅크 측이 엘와이의 경영권을 가져가면서 네이버는 기술 파트너 역할에 머무는 구조로 바뀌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라인 야후 재팬이 네이버의 연결 실적에서 제외될 가능성이 부각되면서 주가에는 일정 부분 부정적인 영향이 반영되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보면 이는 네이버의 재무구조의 중립 또는 오히려 긍정적일 수 있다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더 이상 일본 내 현지 규제 리스크나 정치적인 리스크를 네이버가 직접 떠안지 않아도 되는 구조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 발표에서도 이 부분은 시장 예상보다 덜 부정적으로 작용했으며 일부 기관은 오히려 네이버 본사의 독립성과 수익성 개선 측면에서 포지티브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클라우드 에이아이 관련 매출 성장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네이버는 자체 에이아이 모델인 하이퍼클로백스를 기반으로 비투비 에이아이 서비스 영역에 본격 진입하기 시작했고 이천이십오 년 들어 그 성과가 숫자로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금융, 유통, 제조업 영역에서의 기업용 생성형 에이아이 솔루션 구축이 가시화되면서 클라우드와 에이아이가 네이버의 새로운 주력 사업으로 떠오르고 있는 상황이죠. 하이퍼클로백스 기반 서비스는 단순한 챗봇을 넘어 문서 요약, 자동응답, 업무 자동화, multimodal 영상 생성 등으로 확장되고 있으며 이는 enterprise 고객들을 중심으로 빠르게 확대 중입니다. 특히 공공기관과 지방자치단체에서의 클라우드 도입이 늘고 있다는 점도 중장기 성장성을 뒷받침해주는 요인입니다. 세 번째는 커머스와 콘텐츠 부문 구조조정 이슈입니다. 최근 네이버는 웨이브, 크림, 시리즈온 등 콘텐츠 사업부에 대한 구조조정과 수익성 개선 전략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웹툰, 웹소설 같은 아이피 사업은 북미, 유럽 등 글로벌 시장 확장에 초점을 두고 있으며 실적 중심의 전략으로 전환 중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엔 일본의 라인망과의 연동, 북미 웹툰 플랫폼의 유료화 모델 확대가 성과를 내기 시작했고 이에 따라 네이버 콘텐츠 사업의 수익성은 개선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엔 성장 우선 전략이었던 반면 이제는 수익 기반의 효율 성장 전략으로 무게 중심이 바뀌고 있는 흐름이죠. 커머스 쪽에서도 동일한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네이버 쇼핑은 여전히 국내 이커머스 시장에서 절대적인 트래픽을 유지하고 있으며 스마트 스토어 기반의 에스엠이 판매자 플랫폼은 견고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물류 인프라 확장보다는 수익 기반 중심의 운영 효율화를 추진 중이고 이는 중장기적으로 긍정적이라고 평가됩니다. 다음은 실적과 수급 흐름을 중심으로 본 향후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 컨센서스 기준으로 보면 네이버는 매출 성장률이 약 십이 퍼센트 내외, 영업이익 성장률은 십팔에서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는 전체 플랫폼 업종 내에서 중상위 수준이며 특히 수익성이 회복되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검색 광고 매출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쇼핑 광고 역시 안정적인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클라우드 매출 비중이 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시점이 오면 네이버의 사업 포트폴리오 자체가 시장에서 새롭게 인식될 가능성이 큽니다. 외국인 수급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유월 말 고점 형성 이전까지는 외국인의 순매수가 계속 유입됐고 최근 조정 구간에서는 단기적으로 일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 상황입니다. 하지만 월간 기준으로는 여전히 순매수 상태를 유지 중이며 기관 수급 역시 연기금 중심으로 유지되고 있다는 점에서 완전한 이탈은 아직 아니라는 판단이 가능합니다. 결국 지금 네이버의 주가는 실적 개선과 구조 재편이 점차 성과로 반영되기 직전의 전환 국면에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펀더멘털 상으로는 상승을 준비 중인 구간이라는 해석이 가능한 것이죠. 앞으로 네이버의 주가 흐름을 좌우할 핵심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하반기 하이퍼클로바X 기반의 에이아이 서비스 계약이 얼마나 본격화되느냐. 둘째, 클라우드 매출이 전체 매출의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서는 시점이 언제가 되느냐. 셋째, 콘텐츠 및 커머스 사업이 실제로 이익 전환에 성공할 수 있느냐. 넷째, 외국인 수급이 단기 조정 이후 언제 재진입하느냐입니다. 이 네 가지 중 단 하나라도 시장의 기대치를 넘는다면 다시 전고점인 이십구만 오천 원대를 넘기는 시나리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반대로 이 네 가지 모두에서 기대 이하의 결과가 나온다면 추가 조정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네이버는 현재 기술적 조정 구간에 있지만 본질적으로는 구조적 성장 동력을 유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 에이아이, 클라우드, 글로벌 콘텐츠, 플랫폼이라는 키워드에 걸맞은 중장기 테마를 모두 보유하고 있으며 단기 흐름보다는 다음 분기 그리고 그 다음을 내다보는 시점에서 접근해야 할 종목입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이미지 그냥 넘기지 마세요. 이건 제가 주식 유튜브 하면서도 쉽게 안 꺼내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안에 담긴 핵심 메시지가 단순히 마케팅이나 홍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선 맨 위에 보시면은 전화번호가 보이죠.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그리고 옆에 큰 따옴표로 기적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요즘 시장에서 수익 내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지금처럼 뉴스는 넘쳐나고 종목은 많은데 실제로 내 계좌는 마이너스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상황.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는 포기해야 하나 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대중이 잘 모르고 있는 종목, 그러니까 뉴스에도 안 나오고 유튜브에도 잘 안 나오는, 근데 실적은 받쳐주고 수급은 들어오고 있는 종목이 존재합니다. 제가 이걸 왜 강조해서 말씀드리느냐면요. 이 종목은 누가 먼저 알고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아예 달라집니다. 이 종목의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그냥 자극적인 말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 이미 내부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세력이 물량을 잡기 시작했고 차트에서도 거래량 변화가 감지됩니다. 시장이 다들 하락한다고 외칠 때 조용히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기회를 잡는 겁니다. 전화 안 하셔도 됩니다. 단 한 통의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전화번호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여기로 딱 한 단어, 기적이라고 보내주세요. 정말로 그게 끝입니다. 그 한 단어면 지금 대중이 모르고 있는 진짜 종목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어요. 저는 이걸 구독자 전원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돈 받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종목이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왜 기적이라고 표현했을까요? 바로 이 종목으로 실제 계좌 반전을 이뤄낸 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도 저한테 연락 주신 분 중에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였던 계좌가 이제는 수익 전환됐어요. 이렇게 말하신 분 계셨습니다. 그분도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면서 문자 한 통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문자 하나가 시작이 된 겁니다. 지금 이 화면 보면서도 에이, 다 똑같은 말이잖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데 그 생각이 지금까지 내 계좌를 가둬왔을 수도 있다라는 걸 생각해 보셨나요? 여러분, 요즘처럼 정보의 홍수 속에서는 진짜 가치 있는 종목은 조용히 움직입니다. 뉴스가 쏟아지고 검색량이 터질 때쯤이면은 이미 늦은 거예요. 지금 제가 드릴 이 종목은 아직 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잡는 게 진짜 타이밍입니다. 자, 텔레그램이나 카카오톡을 쓰시는 분들은 아이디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여기로 바로 문의 주셔도 됩니다. 하지만 나는 그런 거 잘 모르겠다, 복잡한 건 싫다 하시는 분들 그냥 문자만 보내세요. 기적이라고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게 지금 여러분의 계좌를 살릴 수도 있습니다. 개인정보요? 당연히 철저하게 보호합니다. 이건 상업적인 홍보가 아니라 진짜 구독자분들에게 기회를 드리기 위한 방법입니다. 이 영상 보고 문자 보내셨던 많은 분들이 지금은 스스로 계좌를 읽고 종목을 판단할 수 있게 되셨어요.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 중 하나는 지금 이미 수익률 칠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그 종목 처음부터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먼저 연락 주신 분들에게만 조용히 공유드렸던 내용입니다. 지금도 그 흐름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기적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건 그냥 정보 전달이 아니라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향을 잡아드리는 겁니다. 다른 분들은 아직도 뉴스 기사만 보고 어디서 매수해야 되지? 손절해야 하나 혼란스러워할 때 여러분은 이미 수익 구간에 진입해 계실 수 있어요. 그 시작은 단 하나, 지금 이 순간 문자 한 통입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무료입니다. 기회는 찾아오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에게만 열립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고 그 다음 영상에서 수익 인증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